끝내준다 는 감탄을 표현하는 한국어 표현으로 영어로는 상황에 따라 다양하게 표현될 수 있습니다. 일반적인 감탄.
Awesome.
가장 흔하게 사용되는 표현으로 멋지거나 굉장한 것을 의미합니다.
Amazing.
놀랍거나 굉장한 것을 의미합니다.
Fantastic.
환상적이거나 굉장한 것을 의미합니다.
Excellent.
뛰어난 것을 의미합니다.
Incredible.
믿을 수 없을 정도로 굉장한 것을 의미합니다.
Spectacular.
장관이거나 굉장한 것을 의미합니다.
Mind-blowing.
정신이 번쩍 들 정도로 굉장한 것을 의미합니다.
Stunning.
매우 아름답거나 굉장한 것을 의미합니다. 상황별 예시.
This food is amazing.
이 음식 끝내준다.
That movie was spectacular.
그 영화 끝내줬어.
This song is mind-blowing.
이 노래 끝내준다.
The view is stunning.
경치 끝내준다.
That's awesome. Congratulations.
끝내준다. 축하해. 금상첨화 는 이미 좋은 상황에 더 좋은 것이 더해져 더욱 좋게 되는 것을 의미하는 한국어 고사성어입니다. 영어로는 다음과 같은 표현들이 비슷한 의미를 전달합니다.
Icing on the cake.
이 표현은 케이크 위에 아이싱 이라는 뜻으로 이미 맛있는 케이크에 달콤한 아이싱이 더해져 더욱 맛있어지는 것을 비유합니다. 가장 일반적으로 금상첨화를 표현할 때 사용됩니다. 예시.
Getting the promotion was great, but the bonus was the icing on the cake.
승진한 것도 좋았는데 보너스까지 받으니 금상첨화였어.
Cherry on top.
이 표현은 최고 위의 체리 라는 뜻으로 완벽한 디저트에 달콤한 체리가 올려져 더욱 완벽해지는 것을 비유합니다.
Icing on the cake.
과 비슷한 의미로 자주 사용됩니다. 예시.
Winning the game was fantastic, but getting the M V P award was the cherry on top.
경기에서 이긴 것도 환상적이었는데 상까지 받으니 금상첨화였어.
M V P. Perfect ending.
이 표현은 완벽한 결말 이라는 뜻으로 모든 것이 완벽하게 마무리되는 상황을 나타냅니다. 금상첨화 의 결과적인 측면을 강조할 때 사용됩니다. 예시.
The beautiful sunset was the perfect ending to a wonderful day.
아름다운 노을은 멋진 하루의 완벽한 결말이었다.
A double blessing.
이 표현은 두 배의 축복이라는 뜻으로 두 가지 좋은 일이 동시에 일어나는 것을 나타냅니다. 금상첨화 의 행운적인 측면을 강조할 때 사용됩니다. 예시.
Finding a new job and a new apartment in the same week was a double blessing.
같은 주에 새 직장과 새 아파트를 구한 것은 두 배의 축복이었다.